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주님의 은혜만 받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스가랴 2장 1절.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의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한 후에 이제 고국으로 돌아오는데, 고국으로 돌아오는 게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자기의 모든 생활 습관과 문화와 경제적인 모든 뿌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벨론에 다 있는 겁니다. 거기서 태어났고 거기서 먹었고 그 음식을 먹고 자라났습니다. 거기에 모든 내 삶의 기반이 다 있는데 그걸 버리고 지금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지금 여러분, 지금의 예루살렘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허벌판입니다. 이제 가겠다고 나서는 사람, 이 사람들 대단한 사람입니다. 많이 안 따라갔어요. 거의 어디서 나는 지금 바벨론에서 지금 신앙생활 할래. 굳이 예루살렘까지 안 갈래. 근데 하나님의 지금 포커스가 어디에 있는 거죠? 너가 지금 잘 살고 잘 먹고 사는 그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우리 그리스도인이 결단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갔어요. 이게 정말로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 예. 그러니까 자기의 모든 삶의 기반을 다 포기하고 말씀 하나 붙잡아서 이제 간 겁니다. 그러면 가면서 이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어려운 지역에 간다. 그럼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생수의 강에 나게 해주시고 그런 거 기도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푼 꿈을 가지고 갔는데 그 땅이 어떻게 된 거예요? 방해꾼들이 있는 겁니다. 방해꾼들이. 그래서 그들이 무슨 생각한 건지 아십니까? 그래, 우리 집부터 먼저 짓자. 우리 살 집도 없었어요, 그 사람들이. 그 살 집을 이제 짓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이제 스가랴에게 무슨 말씀을 오늘 1절 말씀을 한 거예요. 내가 또 눈을 들어본 즉 한 사람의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성전을 측량하는 그 줄을 잡았다. 이거는 성전을 설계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거제도에 프랭카드에 여러분 보신지 모르겠지만 거제도에서 통영에서 거제도까지 뭐가 통과됐더라? 고속도로가 예비 타당성이 이제 통과됐더라. 뭐 프랭카드 붙여졌어요. 저기 못 보셨어요? <laughs> 그 프랭카드 붙여지고 그 국회에서 그게 통과됐다는 것은 앞으로 통영에서 고속도로가 끝났거든요. 통영에서 대진고속도로가 끝났는데 그 고속도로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거제도까지 연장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당장은 그게 이제 공사는 아직 안 됐지만 그게 통과됐다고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게 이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그 얘기하는 거예요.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그 성전이 곧 지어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이제 이루어진다. 그걸 바라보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자꾸 무너지는 이유가 뭐냐면 뭐 기적을 바라고 기적도 있지만 기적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셨고 출애굽 때, 광야 생활 때, 기타 여러 얼마나 많은 기적과 능력을 발휘하였지만 그 기적을 보고 예수 믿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 무엇을 때문에 그들이 믿음을 가졌죠? 말씀이 그들 안에 들어왔을 때. 그럼 말씀이 어느 때 들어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뿅. <laughs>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뿅. 내 소원대로 뿅. 그렇게 될 때 믿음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럼 어느 때 믿음이 들어올까요? 고난 중에, 환난 중에 믿음이 더욱더 우리 안에서 커지는 거예요. 고난을 당할 때 무시를 당하고 내가 원하는 대학에 떨어지고 내가 원하는 직장에 떨어지고 내가 이혼 당하고 사업 부도 당하고 친구한테 배신 당하고 그러는 중에 뭐만 붙잡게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게 되거든요. 그때 믿음이 생기는 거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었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기적 중에 기적이 뭔지 아십니까? 기적 중에 기적이 저와 여러분 지금 수요 예배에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게 기적이고 <laughs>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게 기적입니다. 어? 더 이상 뭘 바래? 로또 복권 맞아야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지. 그래서 하나님은 뭘 원하셨냐면 지금 맨 땅에 헤딩하는 겁니다. 지금 예루살렘은 뭐 황폐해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 맨 땅에 지금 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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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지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살다가 지금 예루살렘의 그 생활 수준의 차이가 100배 이상입니다. 그렇게 문화적으로 발달된 데 살다가 이제 예루살렘이라는 깡촌에 들어와서 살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 거냐면 밑바닥부터 뭐로 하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시작하라는 겁니다. 왜? 예루살렘이 무엇 때문에 무너졌습니까? 힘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아닙니다. 뭐가 없어서? 말씀으로 시작. 바벨론 멸망 직전까지 뭐만 자랑했죠? 내가 가진 것만 자랑했거든요. 히스기야도 자기 보물창고 자랑하지 않았어요. 내가 가진 거. 아니, 히스기야가 가장 크게 가진 게 뭡니까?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내가 가진 거 그거 비교하고 그러다가 비교당해서 비참해지거나 교만해지거나 그렇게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 안에 만약에 우리 안에 무너졌던 이 안에 성전 예루살렘처럼 황폐해졌다면 무엇으로 내 안에 있는 이 성전을 다시 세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은 뭐다? 제가 저번 주 시간에 얘기했지만 그 말씀은 생수의 강이다. 여러분, 생수의 강 하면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흐르는 거라고 했죠. 흐르는 거. 여러분, 여기 컵 안에 있는 물 한 잔으로 생수의 강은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으로 내가 열심히 하고 뭐 어떻게 뭐 저도 그렇고 우리 한국 사람이 뭐냐면 유교 사상이 있어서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이 인간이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이 열심히 열심히. 근데 인간이 열심히로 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내 인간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인데 그 하나님의 열심에 내가 붙어 있기만 하면, 연결돼 있기만 하면, 붙어 있고 연결되면 하나님의 영향이 나에게 계속 샘물처럼 솟아나는다. 솟아나. 처음에 천주교가 엄청나게 타락하고 그래서 이제 루터가 이제 종교개혁을 해서 이제 개신교의 핵심은 뭔지 아십니까? 개신교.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개혁의 의미가 말씀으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그래서 그 천주교에서는 지금은 안 그러지만 그 루터 시대 때 성경은 누구만 본지 아십니까? 신부들만 봤어요. 왜 신부들만 봤을까요? 비쌌기 때문에? 아닙니다. 이 라틴어라고 헬라어, 히브리어도 어렵지만 여러분 라틴어는 머리 깨지는 너무 어려워요. 그 단어 자체가. 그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 게 어떻게 천한 언어, 그 당시 영어도 천한 언어였어요. <laughs> 천한 언어로 번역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성경은 뭐예요? 라틴어. 지금 제가 김숙자 권사님한테 라틴어 성경책 주면 읽겠습니까? 안 읽겠습니까? 못 읽는 거죠. 이게 꼬부랑 글씨가 이게 뭔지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천주교가 타락했어요. 성경을 봐도 모르는 걸. 그래서 천주교 안에 뭐가 많이 생긴지 아십니까? 그림, 벽화. 아니 성경을 보면 이게 다 말씀으로 이해가 되는데 성경을 라틴어 그 어려운 걸로 해놨으니 못 읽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위로를 받아야 돼? 그림. 미켈란젤로 뭐 이런 사람들 그림. 그림이 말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성경이거든. 성경 보면 다 깨달아지고 은혜가 되어져서 내 안에 무너졌던 게 다 회복되는데 성경을 볼 수 없으니까 이게 다 막아놓은 거예요. 천주교에서.
그래서 루터도 그렇고 칼빈도 그렇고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십니까? 성경. 루터가 자기 나라 독일어로 성경 번역한 거예요. 그게 종교개혁의 시발점입니다. 말씀을 평신도들이 읽었다는 게 그 안에 무너졌던 신앙들이 이제 불빛처럼 솟아난 거죠. 그리고 여러분, 훈민정음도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안 읽혔습니다. 천민이나 읽는 거라고 해서. 근데 한글이 제대로 평가받고 읽혀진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한글을 성경으로 만들었을 때 이 한글이 의미 있는 단어로 평가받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한글을, 성경을, 여러분 한글 번역 중에 쓰임 중에 가장 저는 제 생각에 높은 게 한글 성경을 한글로 번역한 게 이게 대단한 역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번역해서 그렇게 개신교들이 이제 아메리카 대륙 가서 이제 교회 세우고 이제 살려고 하는데 다시 무슨 딜레마에 빠진지 아십니까? 자기 땅 버리고 다 버리고 아메리카 대륙 가서 이제 종교를 지키기 위해서 이사 왔는데 뭐가 걸리죠? 죄 문제를 걸리는 거예요. 죄 문제. 근데 천주교는 죄 문제를 해결할 곳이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고해성사라는 게 있어요. 천주교는. 그래서 내가 무슨 죄를 지면 신부한테 그 죄를 말하면 신부가 대신 그 죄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고해성사 지금도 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있어요. 지금도. 근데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이 청교도들이 다시 미국에서 한 게 뭔지 아십니까? 다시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붙잡아야지. 말씀을 붙잡아야지. 그래서 다시 청교도들이 다시 말씀으로, 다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해서 그들의 무너졌던 그 죄책감 모든 게 다 다시 말씀을 붙잡기 시작하니까 다시 회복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이 단어가 아니라 한 문장으로 내 삶에 녹아져야 돼요.
이게 단어로 얼어 있기 때문에 내 삶 따로 신앙 따로 이게 이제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작동이 잘. 근데 여러분, 작동이 잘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게 시간이 걸리거든요. 네? 당장 뭐 내가 뭐 500원짜리 뭐 자판기 넣었다고 당장 음료수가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이 한 단어가 한 문장으로 이어지기까지 수십 년이 걸리고 이 문장이 내 안에서 녹아지기까지 얼마나 그 갈등과 고민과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진 사람이 있는데 그게 배우자입니다. 예. 배우자가 나를 향한 축복인 동시에 훈련자예요. 여러분, 이웃 사람이 그 붙여주는 거야. 하나님이 이웃을, 골치 아픈 사람을 뭐 하라고? 그 말씀, 하나님의 이 말씀 가지고 내가 사는데 그 훈련을 받는 거예요. 그 사람이랑. 예. 그래서 그런 말까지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말 하신지 모르겠지만 너는 너 같은 딸 한번 낳아봐. <laughs> 그 훈련 받는 거예요. 포기를 못 하잖아요. 그렇게 속을 새기고 새겨도 여러분, 자녀 포기하는 부모 없어요. 새벽 5시까지 게임해도 포기를 못하지요. 네. 포기 못하는 거예요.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풀어내는 거죠. 이렇게 그러다가 실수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어요. 어느 부목사님이 이제 담임 목사님이 <laughs> 이제 출타하셔서 이제 새벽 예배를 이제 큰 교회입니다. 인도하게 됐는데 그 목사님이 그 전날 꼭 그렇다니까요. 설교할 때 꼭 부부싸움을 합니다. 꼭. 네. 그래서 그 부목사님이 제 얘기 아닙니다. 예. <laughs> 그 부목사님이 엄청나게 좀 대판 그날 잠도 못 자고 새벽 예배를 인도하라니까 나와 자기 순서니까 이제 원고 들고 나와서 딱 설교를 하려고 하니까 이 설교가 하기 싫더래. 뭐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저 어젯밤에 제 부인이랑 대판 싸웠습니다. 내가 이 마음 갖고는 설교 못하겠습니다. 각자 기도하고 가세요. 그리고 내려갔대요. <laughs> 잘한 설교일까요? 잘못한 설교일까요, 여러분? 그 모건적인 설교는 아닙니다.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교회에 수십 명의 부목사가 있었는데 그 설교가 베스트였대, 성도들에게. <laughs> 제일 많이 은혜 받았대. 왜 그런지 아십니까? 솔직했잖아. 그러니까 막 제가 막 헬라어, 히브리어, 막 본문 구조 막 이렇게 해석하고 이렇게 빡빡하게 이렇게 원고 쓴다고 이게 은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저도 해보니까 <laughs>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 그렇다고 맨날 제가 맨날 어제 우리 집사람이랑 싸워서 설교 못하 그러면 한 번은 통해, 한 번은. 근데 맨날 나와서 그렇게 하면 오래 못 버팁니다. <laughs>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하시는. 괜히 내가 힘이 들어가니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려니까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힘을 빼고 내가 실수해도 실패해도 성공해도 하나님이 다 측량줄을 재놓으셨대. 다 우리 마음에 다. 그럼 누가 이루시는 거죠? 하나님이 이루시는 겁니다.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열심들 이제 내려놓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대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무너졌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여 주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